안녕하세요, 쑈미입니다. 오늘은 인기 있는 게이밍 의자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수많은 게이밍 의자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성비가 높은 게이밍 의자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제품 정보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EX퍼니처 메쉬체어 TYPE-2 UPM 게이밍 의자. 리뷰 판매량 랭킹 등이 쿠팡 네이버 게이밍 의자 부분 1위를 자랑합니다. 국내 생산 최고급 럭킹을 사용하여 등받이 각도를 조절하거나 고정시키고 하부 중심봉과 연결되어 의자 높이를 조절하고 등받이가 기울여지는 강도를 조절하며 의자 하부와 상부를 안정적으로 연결하는 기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세 가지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한 멀티 팔걸이 기능도 보유하였습니다. 편안함은 물론이고 테스트를 통해 인증받은 부품을 사용하여 튼튼함을 기본으로 하였습니다. EX퍼니처의 의자는 국내에서 운영되는 당사 공장에서 직접 제조 판매합니다. 인체 최적화를 위한 4등분 설계를 하여 인체공학적 편안함을 더했습니다. 내 키에 맞는 맞춤형 사이즈를 조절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통기성이 좋은 에어메쉬 원단으로 365일 쾌적함을 추구하였으며 일상생활에서의 오염을 손쉽게 관리할 수 있는 생활 방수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스크래치에 강한 소재로 오랜 기간 상용 가능하도록 하였으며 사용자 선호에 따라 선택이 가능한 다양한 색상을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100종 이상의 인체 유해물질 피부 자극, 발암성 알러지 유발 테스트 기준에 충족한 친환경 소재를 사용하였습니다. 도톰한 원단감으로 부드럽고 푹신한 쿠션감을 더했습니다. 오래 사용해도 변함없는 푹신한 국내산 라텍스를 사용하였으며 국내산 고품질 럭킹을 사용하여 최대 135도 기울기가 가능하며 3단계의 원하는 기울기로 고정 가능하며 틸팅 강도 조절 기능도 겸비하였습니다. 최대 하중 200kg까지 허용하며 10만의 내구성 테스트를 거쳤으며 높낮이 조절 팔걸이 기능도 겸비하였습니다. 가격은 20만원대 후반입니다. 두 번째, ROZI 게이밍 체어 GP888. ROZI 브랜드 상품은 모두 우주가이젠 코리아를 통해서만 생산하고 있습니다. 또한 우수한 품질의 생활용품을 레트로 복고풍 스타일의 감각적 디자인과 융합하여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함으로써 고객의 생활 속 편안함과 스타일을 추구합니다. 수많은 고객의 후기로 증명되는 매력을 자랑합니다. 품격 있는 당신을 위한 게이밍 체어는 세 가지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게이밍 체어 GP888만의 네 가지 포인트를 강조합니다. 첫째, 인체공학적 곡선으로 등받이와 하부 시트. 둘째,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편안하게 135도 각도 조절 가능. 셋째, 그리드 스티치로 퀄리티를 높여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강조하였습니다. 넷째, 부드러운 PU 가죽 업그레이드하여 부드러움 속 강인함을 추구하였습니다. 상세 정보는 다음과 같습니다. 가격은 10만원대 초반입니다. 세 번째, 클라우드백 게이밍 의자 T800MQ. 2023 고객이 신뢰하는 엔쇼핑 프리미엄 굿서비스 리뷰 4.9를 자랑합니다. 라텍스 베개보다 푹신한 의자를 자랑합니다. 헤드 쿠션은 부드럽게 머리와 목을 지지해주어 편안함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윙 쿠션은 몸의 곡선을 따라 몸의 양옆을 포근하게 감싸주며 어깨 부위는 오픈형으로 제작되어 푹신함을 더했습니다. 요추 쿠션은 허리 곡선에 맞는 볼륨 쿠션이 허리를 편안하고 탄성있게 지지해줍니다. 팔패드는 장시간 사용에도 배기지 않은 넓고 탄성있는 쿠션을 적용하였습니다. 라텍스형 방석은 63kg의 복원 성능을 자랑하며 장시간 착석 시에도 최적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무봉제 공법으로 제작한 고주파 퀼팅 패턴은 세단 시트에 적용되는 퀼팅 패턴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하였습니다. 세계적인 섬유 안전 기준인 오코텍스 인증을 받은 휴비스 정품 항균 마이크로솜을 사용한 편안함을 강조한 의자입니다. 하루에 8시간 이상 우리 몸에 닿기에 안심할 수 있는 항균 가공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자유롭게 각도를 설정하는 아이언 이중 락킹을 적용하였습니다. 안전성과 내구성을 인정받는 독보적 기술력의 클래스4 등급의 국산 프리미엄 가스 실린더를 사용하였습니다. 부드러운 구름성으로 집중에 방해되지 않는 우레탄 소재로 저소음 캐스터를 탑재했습니다. 의자에 앉았을 때 편한 높이는 발이 바닥에 편하게 닿고 무릎의 각도가 90도에서 100도 정도의 각도로 앉을 수 있는 무릎 높이입니다. 내 키에 맞는 높이 선택 가능하도록 규격별로 조절 가능 기능을 두었습니다. 가격은 20만원대 후반입니다. 네 번째, 린백 게이밍 의자 블랙 에디션. 게임 의자에 최적화된 디자인으로 편안함과 기능성을 모두 갖췄으며 내구성이 뛰어나고 장시간 사용에도 차원이 다른 편안함을 린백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최적의 탄력과 안정감을 주는 포켓 스트링 방석을 채택했습니다. 인체공학적인 라인을 적용 내구성 높은 강철 팔걸이를 적용하였습니다. 안락함의 2배가 되는 특별반 고급 PU 가죽 원단을 사용하였습니다. 사용자의 사용 방법에 따라 탈부착이 가능한 헤드 및 등받이 쿠션을 추가 적용하였습니다. 린백 라벨을 이용하여 정품 인증이 가능하며 인증 제품에 한하여 1년 AS 무상 지원합니다. 대한민국 표준의자 린백 지금 한번 만나보세요. 앉은 자세 및 습관에 따라 최적의 상태를 조절 가능합니다. 원하는 각도로 등받이 기울기 조절도 가능합니다. 개인 체형에 맞춰 조절이 가능한 좌판 높낮이 조절도 가능합니다. 가격은 10만원대 초반입니다. 다섯 번째, 아우스 위너렉스 프리미엄 게이밍 의자. 아우스 위너렉스 게이밍 의자는 프리미엄급으로 가죽 버전과 패브릭 버전 두 가지로 제작하여 취향과 인테리어 환경에 맞게 선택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최상의 편안함과 여유로움을 주도록 헤드 쿠션, 등받이 쿠션, 하부 시트, 복원력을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아우스 위너렉스 게이밍 의자는 질감과 느낌이 좋은 아우스만의 특별한 고급 PU 가죽, 패브릭, 벨벳 원단을 사용하여 오염에 강하고 착석감이 뛰어납니다. 아우스 프리미엄 게이밍 의자는 기존 게이밍 의자들에서 찾아볼 수 없는 four-way built-in lumbar support 기능을 별도로 제작하여 의자 등받이 사이드에 위치한 다이얼을 간편하게 돌려 안정적인 자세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체형에 맞는 편리한 높이 조절을 8cm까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고급 우레탄 소재로 제작된 3D 시스템 armrest는 편안하고 푹신하여 손목의 피로를 한층 완화해줍니다. 몸을 뒤로 기댈 때 멀티 락킹이 155도까지 가능하도록 하여 원하는 위치에서 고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의자의 심장인 가스 스프링은 클래스 4 최고 등급을 사용하여 내구성이 월등히 뛰어나게 하였습니다. 내구성이 강한 고품질 메탈 베이스를 채용하여 무거운 하중에도 끄떡없이 견딜 수 있게 하였습니다.
고급 PU 소재의 무소음 캐스터를 장착하여 소음이 적고 이동 시 바닥 손상을 방지합니다. 헤드 쿠션과 등받이 쿠션을 기본으로 제공하여 안락함을 더했습니다. 1년 무상 AS 서비스는 기본입니다. 가격은 20만원대 초반입니다. 어떠셨나요? 이번 시간에는 가성비 높은 게이밍 의자 5가지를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번에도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